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도로 도로 짐이 사바. 위없이 심히 깊고 미묘한 법을 백천만겁 지난들 어찌 만나리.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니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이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거룩하신 부처님과 보살님, 그리고 호법성중이시여. 이제 저희 어리석은 중생이 지극한 마음으로 법의 창고를 열고자 하옵나니 맑고 밝은 지혜로 저희의 어두운 마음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간절한 마음을 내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님이오라. 오직 저희의 삶의 가장 큰 기쁨이자 때로는 가장 큰 아픔인 자식이라는 인연 때문이옵니다. 제 몸을 빌어 이 세상에 왔으나 저의 소유가 아닌 우주의 귀한 손님인 저의 자식을 위해 감히 부처님의 크나큰 지혜와 자비의 문을 두드립니다. 저희의 혀는 지난 세월 동안 수많은 말의 업을 지어왔나이다. 칭찬과 격려의 말보다는 비난과 걱정의 말이 앞섰고 믿음과 기다림의 말보다는 의심과 재촉의 말이 앞섰음을 고백하나이다. 이 어리석은 부모의 구업이 혹여 자식의 앞길에 작은 돌멩이라도 되었을까 두렵고 참담한 마음이옵니다. 이제 정구업진언의 위신력으로 저의 더럽혀진 입을 씻고 오직 청정한 마음과 진실한 언어로서 자식을 위한 축원의 법문을 열고자 하옵나니 대자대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나무 보문시연 원력 홍심 대자대비 구고군한 관세음보살 마하살. 천개의 손과 천개의 눈으로 온법계를 남김없이 살피시고 괴로움에 신음하는 중생의 소리를 하나도 빠짐없이 들으시는 당신의 이름 앞에 저희 부모는 머리 숙여 귀의하고 또 귀의하나이다. 관세음보살님, 저희는 저희 자식을 사랑한다 말하면서도 진정으로 사랑하는 법을 알지 못했나이다. 저의 바람과 기대를 아이에게 씌우고 제 욕심의 틀에 아이를 맞추려 하였나이다. 아이가 아플 때 함께 아파하기보다 먼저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아이가 길을 잃을 때 묵묵히 등불이 되어주기보다 안타까움에 길을 재촉하기만 하였나이다.
그러나 관세음보살님의 사랑은 그러하지 않으심을 저희는 압니다. 당신의 천개의 눈은 중생의 근기를 살피시어 가장 알맞은 가르침을 내리시고 당신의 천개의 손은 중생의 고통을 보듬으시어 가장 필요한 구원을 베푸십니다. 그 사랑은 조건이 없고 그 자비는 차별이 없으며 그 지혜는 막힘이 없습니다. 이제 저희는 저희의 불안한 사랑을 내려놓고 관세음보살님의 원만하고 무궁한 대비심에 의지하여 저의 자식을 위해 기도하고자 하옵니다. 저희 자식이 가는 길이 험난한 가시밭길이거든 관세음보살님의 부드러운 손길로 그 길을 꽃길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저희 자식의 마음이 어둠 속에서 방황하거든 관세음보살님의 지혜 광명으로 그 마음을 대낮같이 밝혀주시옵소서. 저희 자식의 삶에 원결과 악연의 파도가 몰아치거든 관세음보살님의 위신력으로 그 파도를 잠재우시고 고요한 호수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저희 자식이 복과 지혜를 모두 구족하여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늘 평안하고 행복하며 마침내는 위없는 깨달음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발원하옵나이다. 보호와 구원의 천수를 발원하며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감로수의 손으로 저의 자식의 마음밭에 자비의 감로수를 뿌려주시어 성내고 원망하는 모든 번뇌의 불길을 남김없이 꺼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마음 밭이 부드럽고 촉촉해져 어떤 시련의 바람에도 갈라지거나 메마르지 않는 너그러움과 평온함을 지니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금강저의 손으로 저의 자식을 해치려는 일체의 마구니와 장애물을 남김없이 부수어 주시옵소서. 안으로는 게으름과 나태함, 교만함의 말을 쳐부수고 밖으로는 사악한 기운과 나쁜 인연의 침범을 막아내어 늘 씩씩하고 용맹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보검의 손으로 저의 자식의 삶을 얽어매는 모든 무명의 굴레와 어리석은 집착을 단번에 끊어주시옵소서. 내 것이라 집착하는 아상의 밧줄을 끊고 너와 나를 가르는 분별심의 사슬을 끊어내어 모든 존재가 한 뿌리임을 깨닫는 대자유의 길을 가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심우의 손으로 저의 자식의 마음속에 있는 온갖 두려움과 불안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사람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등 일체의 공포심을 사라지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태산 같은 담대함과 평정심을 내려주시옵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일정만이의 손으로 저의 자식의 삶을 햇살처럼 밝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혹여 마음이 우울의 그늘에 잠겨 있거든 밝은 햇살로 그 습기를 말려주시고 가는 길이 어둠에 막혀 보이지 않거든 환한 햇살로 그 길을 열어주시어 늘 긍정적이고 희망찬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월정마니의 손으로 저의 자식의 들끓는 마음을 달빛처럼 고요하게 식혀주시옵소서. 혹여 분노와 욕심으로 마음이 뜨겁게 타오르거든 청량한 달빛으로 그 열기를 가라앉혀 주시고 번잡한 세상사에 시달려 마음이 지쳐 있거든 은은한 달빛 아래 편안한 쉼을 얻게 하시어 늘 맑고 고요한 마음을 유지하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백련화의 손으로 저의 자식이 온갖 공덕의 향기를 피워내게 하소서. 진흙 속에서 피어나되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 연꽃처럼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되 그 마음만은 늘 청정하고 순수하게 지키게 하시고 그 인품의 향기가 주위 사람들을 감화시켜 함께 선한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지혜와 통찰의 천안을 발원하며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자비안을 저의 자식에게 주시어 모든 생명을 어여삐 여기는 따뜻한 눈을 갖게 하소서. 길가의 작은 풀 한 포기 힘없는 미물에게도 함부로 해를 가하지 않으며 자기보다 약한 이의 슬픔을 외면하지 않고 기꺼이 손 내밀어 줄 줄 아는 따뜻한 가슴을 지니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지혜안을 저의 자식에게 주시어 세상의 모든 현상을 인연의 법칙으로 꿰뚫어 보는 밝은 눈을 갖게 하소서. 눈앞에 이익과 손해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모든 일은 원인이 있어 결과가 생겨남을 아는 통찰력으로 멀리 내다보며 신중하게 삶을 설계하는 지혜를 얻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법안을 저의 자식에게 주시어 부처님의 진실한 가르침을 올바로 이해하고 실천하는 눈을 갖게 하소서. 겉으로 드러난 문자에만 얽매이지 않고 그 속에 담긴 깊은 뜻을 헤아리며 자신의 삶 속에서 팔정도를 실천하여 괴로움의 소멸로 나아가는 올바른 길을 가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불안을 저의 자식에게 주시어 마침내 자기 자신과 모든 중생이 본래 부처임을 깨닫는 궁극의 눈을 뜨게 하소서. 나는 부족하다는 열등감과 나는 잘났다는 교만함을 모두 여의고 존귀한 불성을 지닌 존재로서 스스로를 존중하고 모든 생명을 부처님처럼 섬기는 원만한 삶을 살게 하소서. 거룩하신 관세음보살님, 당신께서 설하신 신묘장구대다라니는 불가사의한 힘을 지니어 일심으로 외우고 듣는 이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하셨나이다. 이제 저희는 이 다라니의 위신력에 의지하여 저의 자식을 위한 간절한 소원을 아뢰옵나이다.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의 몸과 마음을 억압하는 일체의 병고가 봄눈 녹듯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의 앞길을 가로막는 숙세의 모든 업장이 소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맺은 모든 악연과 원결이 자비의 마음으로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의 마음속 모든 어둠과 두려움이 지혜의 광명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학업과 진로에 막힘이 없게 하시고 최선의 길을 찾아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좋은 스승과 좋은 벗을 만나 늘 바른 가르침 속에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고 의식주가 늘 풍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과 신뢰를 받는 원만한 관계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늘 겸손하고 정직하며 성실한 태도로 자신의 본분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이 모든 복을 누리되 교만하지 않고 이 모든 것을 다시 세상에 회향할 줄 아는 보살의 마음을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시방삼세 제망찰에 상주일체 불타야 중, 달마야 중, 승가야 중이시여. 오늘 저희가 올린 이 지극한 기도와 발원을 증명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발원의 모든 공덕이 첫째로는 저희 자식에게 남김없이 돌아가 아이의 몸과 마음이 늘 건강하고 지혜가 총명하며 인연이 화평하고 앞날이 광명으로 가득하기를 바라옵나이다. 둘째로는 이 기도를 함께 올리는 저희 부모에게 돌아와 자식을 향한 어리석은 집착을 내려놓고 자비와 지혜로서 아이의 삶을 묵묵히 응원하고 지지하는 진정한 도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셋째로는 저희의 조상님들과 스승님, 그리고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모든 인연들에게 돌아가 그 크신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넷째로는 저희와 뜻이 맞지 않았거나 저희에게 상처를 주었던 모든 인연들에게도 돌아가 마음속의 모든 원망과 미움을 녹여내고 자비심으로 그들의 행복을 빌어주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이 공덕이 시방법계 육도사생 삼계말령 일체 중생에게 두루 회향되어 모두가 괴로움을 여의고 즐거움을 얻으며 다 함께 성불의 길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서원하나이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으오리다. 법문을 다 배우오리다. 불도를 다 이루오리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아미타블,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청정대의 중보살 마하살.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도로 도로 지미 사바. 위없이 심히 깊고 미묘한 법을 백천만겁 지난들 어찌 만나리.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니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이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거룩하신 부처님과 보살님, 그리고 호법성중이시여. 이제 저희 어리석은 중생이 지극한 마음으로 법의 창고를 열고자 하옵나니 맑고 밝은 지혜로 저희의 어두운 마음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간절한 마음을 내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님이오라. 오직 저희의 삶의 가장 큰 기쁨이자 때로는 가장 큰 아픔인 자식이라는 인연 때문이옵니다.
제 몸을 빌어 이 세상에 왔으나 저의 소유가 아닌 우주의 귀한 손님인 저의 자식을 위해 감히 부처님의 크나큰 지혜와 자비의 문을 두드립니다. 저희의 혀는 지난 세월 동안 수많은 말의 업을 지어왔나이다. 칭찬과 격려의 말보다는 비난과 걱정의 말이 앞섰고, 믿음과 기다림의 말보다는 의심과 재촉의 말이 앞섰음을 고백하나이다. 이 어리석은 부모의 구업이 혹여 자식의 앞길에 작은 돌멩이라도 되었을까 두렵고 참담한 마음이옵니다. 이제 정구업진언의 위신력으로 저의 더럽혀진 입을 씻고 오직 청정한 마음과 진실한 언어로서 자식을 위한 축원의 법문을 열고자 하옵나니 대자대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나무 보문시연 원력 홍심 대자대비 구고군한 관세음보살 마하살. 천개의 손과 천개의 눈으로 온법계를 남김없이 살피시고 괴로움에 신음하는 중생의 소리를 하나도 빠짐없이 들으시는 당신의 이름 앞에 저희 부모는 머리 숙여 귀의하고 또 귀의하나이다. 관세음보살님, 저희는 저희 자식을 사랑한다 말하면서도 진정으로 사랑하는 법을 알지 못했나이다. 저의 바람과 기대를 아이에게 씌우고 제 욕심의 틀에 아이를 맞추려 하였나이다. 아이가 아플 때 함께 아파하기보다 먼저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아이가 길을 잃을 때 묵묵히 등불이 되어주기보다 안타까움에 길을 재촉하기만 하였나이다. 그러나 관세음보살님의 사랑은 그러하지 않으심을 저희는 압니다. 당신의 천개의 눈은 중생의 근기를 살피시어 가장 알맞은 가르침을 내리시고, 당신의 천개의 손은 중생의 고통을 보듬으시어 가장 필요한 구원을 베푸십니다. 그 사랑은 조건이 없고 그 자비는 차별이 없으며 그 지혜는 막힘이 없습니다. 이제 저희는 저희의 불안한 사랑을 내려놓고 관세음보살님의 원만하고 무궁한 대비심에 의지하여 저의 자식을 위해 기도하고자 하옵니다. 저희 자식이 가는 길이 험난한 가시밭길이거든 관세음보살님의 부드러운 손길로 그 길을 꽃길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저희 자식의 마음이 어둠 속에서 방황하거든 관세음보살님의 지혜 광명으로 그 마음을 대낮같이 밝혀주시옵소서. 저희 자식의 삶에 원결과 악연의 파도가 몰아치거든 관세음보살님의 위신력으로 그 파도를 잠재우시고 고요한 호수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저희 자식이 복과 지혜를 모두 구족하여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늘 평안하고 행복하며 마침내는 위없는 깨달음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발원하옵나이다. 보호와 구원의 천수를 발원하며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감로수의 손으로 저의 자식의 마음밭에 자비의 감로수를 뿌려주시어 성내고 원망하는 모든 번뇌의 불길을 남김없이 꺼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마음 밭이 부드럽고 촉촉해져 어떤 시련의 바람에도 갈라지거나 메마르지 않는 너그러움과 평온함을 지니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금강저의 손으로 저의 자식을 해치려는 일체의 마구니와 장애물을 남김없이 부수어 주시옵소서. 안으로는 게으름과 나태함, 교만함의 말을 쳐부수고 밖으로는 사악한 기운과 나쁜 인연의 침범을 막아내어 늘 씩씩하고 용맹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보검의 손으로 저의 자식의 삶을 얽어매는 모든 무명의 굴레와 어리석은 집착을 단번에 끊어주시옵소서. 내 것이라 집착하는 아상의 밧줄을 끊고 너와 나를 가르는 분별심의 사슬을 끊어내어 모든 존재가 한 뿌리임을 깨닫는 대자유의 길을 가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심우의 손으로 저의 자식의 마음속에 있는 온갖 두려움과 불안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사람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등 일체의 공포심을 사라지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태산 같은 담대함과 평정심을 내려주시옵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일적마니의 손으로 저의 자식의 삶을 햇살처럼 밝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혹여 마음이 우울의 그늘에 잠겨 있거든 밝은 햇살로 그 습기를 말려주시고 가는 길이 어둠에 막혀 보이지 않거든 환한 햇살로 그 길을 열어주시어 늘 긍정적이고 희망찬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월정마니의 손으로 저의 자식의 들끓는 마음을 달빛처럼 고요하게 식혀주시옵소서. 혹여 분노와 욕심으로 마음이 뜨겁게 타오르거든 청량한 달빛으로 그 열기를 가라앉혀 주시고 번잡한 세상사에 시달려 마음이 지쳐 있거든 은은한 달빛 아래 편안한 쉼을 얻게 하시어 늘 맑고 고요한 마음을 유지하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백련화의 손으로 저의 자식이 온갖 공덕의 향기를 피워내게 하소서. 진흙 속에서 피어나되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 연꽃처럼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되 그 마음만은 늘 청정하고 순수하게 지키게 하시고 그 인품의 향기가 주위 사람들을 감화시켜 함께 선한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지혜와 통찰의 천안을 발원하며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자비안을 저의 자식에게 주시어 모든 생명을 어여삐 여기는 따뜻한 눈을 갖게 하소서. 길가의 작은 풀 한 포기 힘없는 미물에게도 함부로 해를 가하지 않으며 자기보다 약한 이의 슬픔을 외면하지 않고 기꺼이 손 내밀어 줄 줄 아는 따뜻한 가슴을 지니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지혜안을 저의 자식에게 주시어 세상의 모든 현상을 인연의 법칙으로 꿰뚫어 보는 밝은 눈을 갖게 하소서. 눈앞의 이익과 손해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모든 일은 원인이 있어 결과가 생겨남을 아는 통찰력으로 멀리 내다보며 신중하게 삶을 설계하는 지혜를 얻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법안을 저의 자식에게 주시어 부처님의 진실한 가르침을 올바로 이해하고 실천하는 눈을 갖게 하소서. 겉으로 드러난 문자에만 얽매이지 않고 그 속에 담긴 깊은 뜻을 헤아리며 자신의 삶 속에서 팔정도를 실천하여 괴로움의 소멸로 나아가는 올바른 길을 가게 하소서. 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불안을 저의 자식에게 주시어 마침내 자기 자신과 모든 중생이 본래 부처임을 깨닫는 궁극의 눈을 뜨게 하소서. 나는 부족하다는 열등감과 나는 잘났다는 교만함을 모두 여의고 존귀한 불성을 지닌 존재로서 스스로를 존중하고 모든 생명을 부처님처럼 섬기는 원만한 삶을 살게 하소서. 거룩하신 관세음보살님, 당신께서 설하신 신묘장구대다라니는 불가사의한 힘을 지니어 일심으로 외우고 듣는 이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하셨나이다. 이제 저희는 이 다라니의 위신력에 의지하여 저의 자식을 위한 간절한 소원을 아뢰옵나이다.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의 몸과 마음을 억압하는 일체의 병고가 봄눈 녹듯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의 앞길을 가로막는 숙세의 모든 업장이 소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맺은 모든 악연과 원결이 자비의 마음으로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의 마음속 모든 어둠과 두려움이 지혜의 광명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학업과 진로에 막힘이 없게 하시고 최선의 길을 찾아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좋은 스승과 좋은 벗을 만나 늘 바른 가르침 속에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고 의식주가 늘 풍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과 신뢰를 받는 원만한 관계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늘 겸손하고 정직하며 성실한 태도로 자신의 본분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묘장구대다라니의 위신력으로 저의 자식이 이 모든 복을 누리되 교만하지 않고 이 모든 것을 다시 세상에 회향할 줄 아는 보살의 마음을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불타야중, 달마야중, 승가야중이시여. 오늘 저희가 올린 이 지극한 기도와 발원을 증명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발원의 모든 공덕이 첫째로는 저희 자식에게 남김없이 돌아가 아이의 몸과 마음이 늘 건강하고 지혜가 총명하며 인연이 화평하고 앞날이 광명으로 가득하기를 바라옵나이다. 둘째로는 이 기도를 함께 올리는 저희 부모에게 돌아와 자식을 향한 어리석은 집착을 내려놓고 자비와 지혜로서 아이의 삶을 묵묵히 응원하고 지지하는 진정한 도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셋째로는 저희의 조상님들과 스승님, 그리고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모든 인연들에게 돌아가 그 크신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넷째로는 저희와 뜻이 맞지 않았거나 저희에게 상처를 주었던 모든 인연들에게도 돌아가 마음속의 모든 원망과 미움을 녹여내고 자비심으로 그들의 행복을 빌어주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이 공덕이 시방법계 육도사생 삼계말령 일체 중생에게 두루 회향되어 모두가 괴로움을 여의고 즐거움을 얻으며 다 함께 성불의 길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서원하나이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어오리다. 법문을 다 배우오리다. 불도를 다 이루오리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아미타블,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청정대의중보살 마하살.